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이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아, 제가 오늘 요 이, 이마박에다가 뭐 요 테이프를 하나 붙였습니다. 이거 사실 오늘 내가 점을 빼러 갔어요. 요 여기 점을 빼러 갔는데 점을 빼러 간 이유가 어, 저보고 그럽니다. 건강은 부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탱탱한 피부, 그 다음에 맑은 피부, 탱탱하고 탄력 있는 피부 역시 부의 상징입니다. 그 말에 팍 꽂혀서 그냥 가서 예, 점을 하나 뺐어요. 가보니까 나이 든 사람 훨씬 많아요. 젊은 사람보다 나이 든 사람이 훨씬 많아요. 전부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오늘 관리하느라고 딱 이 피부 잘 관리하는 것도 부의 상징이 나오니까 거기 말에 짝 꽂혀가지고 갔습니다. 어, 오늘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 건강한 피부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 몸 내부의 문제는 내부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몸 내부의 문제는 먹는 게 문제잖아요. 먹는 거 술, 담배, 음식, 그 다음에 또 말도 있습니다. 말을 뱉는 것도 있지만 말을 먹는 것도 있어요. 말은 때려치고 음식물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내부의 병을 고치려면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을 알지 못하면 안 됩니다. 생각을 일단 바꿔야 됩니다. 병을 고치는데 약으로만 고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식으로 고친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약으로 고치는 것은 급성병, 전염되는 거, 확산되는 거, 이런 거는 항생제 약을 쓸 수 있어요. 그러나 만성병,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중풍, 뇌경색은 음식으로 고쳐야 됩니다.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식습관을 개선해야만 그 병을 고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생각을 바꿨으면 즉각 실천해야 돼요. 실천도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지속적으로 해야 돼. 일신후일신. 왜? 우리 몸의 세포가 생로병사를 매일 생기고 매일 죽기 때문에. 만약에 일주일 안 했어. 그러면 일주일 새로 생기는 세포들이 병든 세포가 생깁니다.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요 운동도 실천도 꾸준히 해야 돼. 일 년 이상 꾸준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습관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동적으로 세포가 인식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내 몸에 맞는 음식을 찾아야 됩니다. 남이 좋다고 해서 먹어줬겠다고 나한테 그런 효과를 기대하면 안 됩니다. 왜? 그 사람과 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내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나한테 일 대일 맞춤식 음식으로 먹는 것이 가장 효과가 백 퍼센트 나는 겁니다. 그건 현재 지구상에 오행생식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아무거나 먹으면 전체적으로 뭐가 좋아졌다가 중간치기 됐다가 더 악화됐다. 그냥 본전도 못 됩니다. 왜? 쓸데없이 낭비 요인이잖아요. 이해하십니까? 먹는 거. 아시겠어요? 그리고 몸 외부 역할도 중요합니다. 우리 동물은 본능적으로 다리를 걷게 돼 있어요. 그것은 하중을 받은 채로 움직여야 골밀도가 좋아진다는 겁니다. 뼈다구가 튼튼해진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주인들 무중력 상태에서 생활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육 개월 동안 우주선 타고 생활하다 지상에 딱 내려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골밀도부터 채웁니다. 골다공증이 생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래서 골다공증인 사람들은 걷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골다공증을 없애려면 하중을 받으면서 걸어야 돼. 그게 맨발 걷기야. 또 그냥 걸어다니는 운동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골밀도를 절대 채울 수가 없어요. 미안한 얘기지만. 골밀도가 낮은 사람들은 걷지 않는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사람은 만물의 영장에 효과적으로 움직이자 이 말이야. 가성비 좋게 하라 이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 간장 담낭이 약한 사람들은 고관절 운동을 해야 돼. 이 고관절 여기 허리 훌라후프 돌리기 운동을 위주로 해야 돼요. 근력 운동을 해야 돼. 스쿼트 운동, 근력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심소장 기능이 약한 사람은 팔굽혀펴기, 이 상완 여기 알통이 생기도록 운동을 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 같은 거 이런 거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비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무릎 돌리기를 해야 돼. 계단 오르락 내리락하기, 이것도 굉장히 허벅지 근육을 탄탄하게 하는 운동이에요. 비위장이 약한 사람은 이런 운동을 해야 돼. 폐대장이 약한 사람들은 이건 양 어깨 돌리기, 양 어깨 돌리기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그래서 하완 이 밑에 이 아래 팔뚝 여기가 근육이 탄탄하도록 하라. 그건 아령이야, 아령. 그 다음에 신장 방광이 약한 사람들은 발목 돌리기를 해야 돼. 그러려면 맨발 걷기 운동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부산에 계신 선생님 그 또 통화했어요. 무슨 뭐 일이 있어서 병원에 가서 그 정형외과에 이렇게 뭐, 뭐, 뭐 찍었다는가 봐요. 그랬더니 그 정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그러더래요. 이 양반이 나이가 지금 내일 모레 칠십이야. 칠십인데요. 어떻게 사십 대 초반에 이러한 이 빼다고, 아니? 그 이 골밀도를 갖고 있으며 또 이, 이 그 아킬레스건 그 탄력도를 갖고 있으며 그 빼다구를 관절을 싸고 있는 근육이 어떻게 이렇게 튼튼하냐 이 말이야. 사십 대 초반도 이렇게 못 갖고 있다 이 말이야.
그 선생님이 매일 까치발로 걷기 운동을 해요. 하루에 뭐 몇천 번을 걷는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 아킬레스건, 관절, 그 다음에 빼다구, 골밀도 이게 탄탄한 거지. 그게 부자 아닌가요? 뭐 람보르기니? 육억 원짜리 람보르기니 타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아파가지고 어? 똥구멍 치질 어? 병원에 가야 되고 뭐 약 먹고 고혈압 당뇨 약 먹고 뭐 눈이 안 보이네 침침하다니. 아니 또 백억 갖고 있으면 뭐 할 거야? 휠체어 타고 다니면서 아무 의미 없어. 지금 부산에 계신 선생님 짱 부자입니다. 부자. 또 여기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막 성질 더럽고 성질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사람들, 이 사람 손뼉치기, 손털기 해야 돼. 아시겠어? 이런 운동을 해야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오행생식으로 배합해서 먹고 외부 운동, 이런 운동을 해야 돼. 남이 좋다고 해서 뭐 체육관에 가서 그냥 냅다 치고 달리고, 아, 그거 의미 별로 없어요. 효과도 별로 없어요. 그럴 바에야 자연 속에 풍부한 산소, 인천에 계신 선생님 매일 산속에 그, 그 뭐야 녹시율 풍부하고 거기 이십삼 퍼센트의 산소 마시면서 그 등산로를 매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댕기니 건강해질 수밖에 없죠. 그런 분들이 부자입니다. 뭐 육억 원짜리 람보르기니 타고 다니는 게 부자가 아니고. 이해갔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걸 안 하면 안 돼요. 매일 습관적으로 합니다. 그래야 세포들도 아, 해야지. 매일 그래서 일신울신하는 겁니다. <coughs> 근데 몸 내부의 문제를 외부에서 뭘 고치려고 하니까 그게 어리석은 거예요. 안 되니까. 되지도 않아요. 음식이 아닌 약 복용은 오히려 몸 내부의 자연 치유력을 방해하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몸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을 끊어야 병을 고친다. 세계적인 일본의 면역학자 아보도르 박사 강조한 내용이 참 맞아 떨어집니다. 각종 의료기기나 보조요법이 주요법으로 오인되고 있는 겁니다. 효과가 분산됩니다. 아시겠어요? 무분별한 영양제나 건강식품 섭취 역시 자연치유력을 방해합니다. 쓸데없이 이 영양소를 분해하고 또 뭐, 뭐 무언가 하고 또 뭐 공장이 가동됩니다. 쓸데없이 휴식해야 될 공장이 가동되고 있어서 면역력도 떨어지고 오히려 기능을 소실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래서 몸 내부의 문제는 내부에서 해결해야지 외부의 어떤 것으로 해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즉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 이 음식으로 몸 내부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외부의 다양한 건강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
몸 내부 문제의 열쇠는 음식에 있습니다. 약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보조요법, 단일요법이 음식을 대신할 것이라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단일 음식과 단일 영양제로 음식을 대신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역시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성공하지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음식의 효과 발생 시간은 약 육 개월이 넘어야 됩니다. 근데 뭐 한 달 해보고 두 달 해보고 야 세 달 해보고 뭐, 뭐 며칠 해보고 야 효과 없네 때려치고, 그러니까 못 고치는 겁니다. 그리고 운동요법도 일 년 이상 꾸준히 해서 습관이 돼야 됩니다. 왜 습관을 들이려고 하냐면 우리 몸의 세포가 자동적으로 일신 오일신을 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 소요 시간이 약 일 년 걸려요. 그리고 내 몸의 체질과 건강 정도를 알고 처방해야 되는데 남이 좋다고 하니까 여기가 좋고 저기가 좋다고 하는 것을 무분별하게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하지 않고 했기 때문에 고쳐지지 않는 겁니다. 이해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효과가 어떤 것은 너무 많아. 어떤 건 중화되고 어떤 건 효과가 완전히 또 감소돼 버려요. 악순환이죠. 오히려 에너지 낭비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음식으로 몸 내부에서 발생한 모든 질병을 고쳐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예방하고 치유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음식에 대한 불신, 음식으로 뭘 고치는 것이야, 약으로 해야지 라고 하는 음식에 대한 불신과 약에 대한 맹신이 질병을 예방하지도 못하고 치료 또는 치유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프다가 죽는 겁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자신의 미래 건강에 대한 예방의학과 건설의학에 대한 무지, 무식, 아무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 건강에 대한 준비 상태가 안 됐다는 거예요. 시간은 흘러가고 미래는 다가오고 나는 모르고 알지도 못하고 노력도 안 하고, 그러니까 결국 아픔이 닥쳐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정리하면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건강이 곧 행복이고 이것이 인생이다. 늘 하는 얘기입니다. 건강이 부의 상징이다.
건강한 피부 역시 부의 상징이다. 동의보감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면견오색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거는 피부가 아름다운 사람은 심신이 건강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피부가 탄력 있고 탱글탱글하고 맑고 밝고 탱글탱글한 피부를 가진 사람은 심신이 건강하다. 그래서 오늘 그 이 우리 집에 있는 그 누라가 요거 좀 피부색도 맑고 밝고 탱탱한 피부색도 부의 상징이라고 하는데 그거 빨리 가서 빼세요. 그래서 손잡고 가서 이거 빼고 여기다 뭐 이 크게 이게 누리끼리가 붙은 것은 낮에 자전거 탈 때 햇빛이 쐬면 뭐 이게 뭐 시커매진다면서요. 그래서 그냥 A에 그냥 그냥 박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뭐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또 이 부의 상징에 이 탱탱한 피부, 건강한 피부를 에, 가질 수 있을 것이다 기대를 해봅니다. 이게 뭐 내가 이 왜 그렇게 큰 거 붙였냐고 또 뭐라고 또 쭈글거립니다. 뭐 뭐라 하든 상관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몸 내부의 문제는 몸 내부에서 해결해야 돼요. 그것은 몸 내부에서 발생하는 모든 질병은 음식으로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음식으로 고치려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음식을 먹되 그 음식 중에 가장 으뜸인 것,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하고 건강을 증진하는 그 음식은 오행생식 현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외부적인 운동은 그냥 마구제비로 하는 게 아니고 가장 기본은 하중을 받을 수 있는 운동이 기본입니다. 그게 걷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산에 계신 선생님이 그 까치발로다가 뭐 하루에 몇천 번을 뛴다고 하는데 나이가 칠십인데 사십 대 초반에 이러한 골밀도, 이 튼튼한 뼈다귀, 그 다음에 이 아킬레스건, 그 다음에 이 관절을 싸고 있는 근육, 이렇게 튼튼한 근육을 갖고 있으니 그게 부자가 아닌가요? 무슨 뭐 육억 원짜리 람보를 타고 댕기고 무엇이 뭐 약 먹고서 똥구멍 아파가지고 시간 되면 치질 가서 똥구멍 항문과에 가서 뭐하고 뭐 어디 아프고 저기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거 그거 부자가 아닙니다. 또 백억 원 갖고 있으면 뭐예요? 휠체어 타고 있는데 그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 몸 내부의 문제는 음식으로 고쳐라. 그리고 건강은 부의 상징이고 탄력 있는 피부, 건강하고 탄력 있고 맑고 밝고 탄력 있는 피부 역시 면견오색 역시 부의 상징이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부자가 되도록 심신을 건강하게 만들도록 노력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